오늘은 감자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감자를 심을 때는 통 감자를 이렇게 큰 것은 두 개, 세 개에 구멍 내고요. 작은 것은 통째로 심어도 돼요. 감자를 자를 때는 여기 보시면 눈이 있죠. 눈, 눈이 있는 곳으로 자르면 되고요. 그래서 이, 삼 일 정도 두면 더 발아율이 더 좋다고는 하는데 그냥 심어도 돼요. 이렇게 우선 감자를 이렇게 심기 이, 삼 일 전부터 준비를 해 놓으면 더 좋고요. 감자를 심을 밭입니다. 이게 트랙터를 이용해서 다 갈아놨습니다. 여기에는 감자 비료하고 또 거름, 시중에서 판매하는 거름 사서 뿌린 뒤에 한번 갈아주면 돼요. 그래서 고랑을 이렇게 만들고 어, 심으시면 되고요. 이렇게 고랑을 만든 고랑에서 감자를 넣을 또 고랑을 <laughs> 위에 만듭니다. 이렇게 해야 심기가 편하거든요. 씨눈이 위로 가게 고랑 위에 놓은 다음에 육십 년의 노하우, 감자 심기의 달인, 오 초 안에 감자 심기 완성입니다. 잘 살겠죠? 우리 엄마가 비웃네요. 감자를 일단 심고 그 위에다가 풀 발아 억제제를 살살살 뿌려주세요. 그러면 비닐을 씌워도 풀이 조금 나왔다가 스며들어요. 죽어요. 그러니까 살살 조금씩 이렇게 뿌려주시면 돼요. 보이시죠? 다 심은 감자밭에 이제 비닐 씌우기를 하겠어요. 요즘에는 기계로 많이 하지만 저희는 기계가 없는 상황에서 머리를 써가지고 양쪽에 끈을 끼운 다음에 굴립니다. 원시적인 방법으로 비닐이 안 움직이도록 잘 삽으로 흙을 떠서 고정을 시켜줍니다. 그래야 풀이 안 나거든요.
감자 심기 끝! 다섯 고랑을 심었습니다. 유월이면 감자가 또 대롱대롱 매달렸겠죠? 기대해 보면서 오늘 감자 심기 끝! 고생 많으셨어요.